이서진 김정은 결별 이유 어머니 이윤자 집안. 이서진이 화제인 가운데 과거 연인이었던 김정은과의 결별 이유가 새삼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서진과 김정은은 드라마 연인으로 만나 실제 연인이 되었다. 하지만 2년여 만에 결별하며 주위를 안타깝게 했다. 결별 이유를 묻는 질문에 김정은은 다른 것은 정말 할 말이 없고 그렇게 안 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고 밝혔다. 이어 정말 잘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어 드릴 말씀이 없다고 덧붙여 결별 이유에 대해 궁금증을 자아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김정은의 한 관계자는 결혼을 앞두고 이서진 씨 집으로 몇 가지 선물이 갔는데 이서진 씨 집에서 과하게 비싼 선물을 요구하면서 검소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김정은 씨와 입장 차이가 있었던 것 같다고 전했다. 하지만 이는 주변인의 말이기에 둘 사이에 확실한 것은 알 수 없고 다만 그렇게 추측할 뿐이다. 이서진이 금빛 족보스타에 등극했다고 하는데요. 한편 지난 방송된 풍문쇼에서는 학벌과 스펙, 집안의 재력이 남다른 스타로 배우 이서진, 김지석, 슈퍼주니어 최시원이 소개됐다. 특히 이서진은 초특급 로얄 패밀리의 일원으로 밝혀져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요. 이서진의 조부는 1960년대 은행장을 지낸 고이보형 씨로 명실상부한 금융계의 대부였다. 또한 부친인 고이재흥 씨는 A상호 신용금고 대표이사를 지냈다. 이서진은 한 방송에서 어릴 적 할아버지 댁에 일하는 도우미 분들이 매우 많았다는 발언으로 조부의 재력을 입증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보다 더 대단한 건 이서진의 증조부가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받은 고이상용 선생이라는 사실이다. 구한말 퇴계 학통의 안동지역 유학자인 고이상용 선생은 독립운동에 투신, 임시정부 초대 국무령을 지냈습니다. 이런 가문의 내력 때문인지 이서진은 재벌설, 600억 자산 가설 등 각종 풍문에 시달려왔다. 이에 대해 이서진은 나에게 600억이 있었다면 유럽 가서 수발 들면서 방송을 했겠느냐며 재벌설을 간접적으로 부인했다고 하는데요.
한편 이날 배우 윤태영에게는 다이아몬드 수저라는 별명이 붙었다. 윤태영은 삼성전자 전 부회장 윤종용 씨의 외아들로 물려받을 유산만 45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윤태영과 임유진의 결혼식에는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 등 유명 인사 1000여 명이 결혼식 하객으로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60년대 은행장을 지낸 고이보형 씨로 명실상부한 금융계의 대부였다. 또한 부친인 고이재흥 씨는 A상호 신용금고 대표이사를 지냈다. 이서진은 한 방송에서 어릴 적 할아버지 댁에 일하는 도우미 분들이 매우 많았다는 발언으로 조부의 재력을 입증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보다 더 대단한 건 이서진의 증조부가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받은 고이상용 선생이라는 사실이다. 구한말 퇴계 학통의 안동지역 유학자인 고이상용 선생은 독립운동에 투신, 임시정부 초대 국무령을 지냈습니다. 이런 가문의 내력 때문인지 이서진은 재벌설, 600억 자산 가설 등 각종 풍문에 시달려왔다. 이에 대해 이서진은 나에게 600억이 있었다면 유럽 가서 수발 들면서 방송을 했겠느냐며 재벌설을 간접적으로 부인했다고 하는데요. 한편 이날 배우 윤태영에게는 다이아몬드 수저라는 별명이 붙었다. 윤태영은 삼성전자 전 부회장 윤종용 씨의 외아들로 이서진 김정은 결별 이후 어머니 이윤자 집안. 이서진이 화제인 가운데 과거 연인이었던 김정은과의 결별 이유가 새삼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서진과 김정은은 드라마 연인으로 만나 실제 연인이 되었다. 하지만 2년여 만에 결별하며 주위를 안타깝게 했다. 결별 이유를 묻는 질문에 김정은은 다른 것은 정말 할 말이 없고 그렇게 안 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고 밝혔다. 이어 정말 잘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어 드릴 말씀이 없다고 덧붙여 결별 이유에 대해 궁금증을 자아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김정은의 한 관계자는 결혼을 앞두고 이서진 씨 집으로 몇 가지 선물이 갔는데 이서진 씨 집에서 과하게 비싼 선물을 요구하면서 검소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김정은 씨와 입장 차이가 있었던 것 같다고 전했다. 하지만 이는 주변인의 말이기에 둘 사이에 확실한 것은 알 수 없고 다만 그렇게 추측할 뿐이다. 이서진이 금빛 족보스타에 등극했다고 하는데요. 한편 지난 방송된 풍물쇼에서는 학벌과 스펙, 집안의 재력이 남다른 스타로 배우 이서진, 김지석, 슈퍼주니어 최시원이 소개됐다. 특히 이서진은 초특급 로얄 패밀리의 일원으로 밝혀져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요. 이서진의 조부는